안녕하세요. 설쌤입니다. 저 오늘 제가 알려드릴 스트레칭은 우리 목과 어깨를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스트레칭인데요. 어, 왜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저도 그러는데 운동을 하다가 음, 뭐 저 나름대로 이제 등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암만 써도 자꾸 어깨 쪽이 개입이 돼서 어깨 쪽이 굉장히 많이 뭉쳐 있는 경우도 있을 거고, 복부 운동을 한다고 하는데 자꾸 목을 써서 목이 굉장히 아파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가끔씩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목과 어깨 쪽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를 보시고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다리는 편하게 앉아주세요. 지금 저 이렇게. 근데 다리는 꼬지 않을 거예요. 다리 다 내려놓고 있는 상태에서 시작으로 들어갈 거고, 양손은 깍지 껴줍니다. 시선 정면, 양손은 멀리 앞으로 보내주시면서 시선을 아래로 떨어뜨려요. 손과 가슴이 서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멀리 보내보세요. 자, 조금씩 조금씩 더 멀리 보내주는데, 자, 어디 쪽에 느낌이 올 거냐면요. 어깨 뒤쪽, 날개뼈 쪽에서부터 시작해서 팔뚝 쪽까지 스트레칭 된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자, 조금 더 멀리 보내줍니다. 자, 삼 초 머물게요. 하나, 둘, 셋. 양손 멀리 보내주고 있는 상태에서 위로 천천히 끌어올려요. 시선 따라갑니다. 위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때 손 더 멀리 보내서 복부 쪽까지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다시 앞으로. 정면 쪽까지 와서 손과 가슴 다시 멀리 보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아랫배랑 손이랑 한 번 더 멀리 보내보세요. 허리 쪽부터 시작해서 등 중앙, 날개뼈, 팔뚝 쪽까지 근육이 늘어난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복부는 더 납작 집어넣고 하나, 둘, 셋. 다시 위로 올라갈 때 시선 따라 올라갑니다. 복부 힘 주시고 위로 쭉 멀리 보내요. 하나, 둘, 셋. 시선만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 양손 옆으로 보내줄게요. 양손가락 끝 멀리 보내주시고, 자, 이때 양쪽 엉덩이는 바닥에 눌려있는 상태여야 돼요. 마시고 내쉰 호흡에 오른손을 바닥에 가볍게 터치, 왼손가락 끝을 오른쪽 방향으로 멀리 보내주세요. 자, 이때요. 오른쪽 어깨 밑으로 끌어내려요. 오른쪽 옆구리를 찝어주시고 반대편 옆구리는 늘려줍니다. 손과 왼쪽 엉덩이 서로 멀어진다는 느낌이에요. 시선은 살짝 천장 쪽 바라보세요. 하나, 둘, 셋.
다시 제자리 정면을 봐주시고 같은 쪽이에요. 다시 한 번 더 오른손 내려주고 왼손가락 끝 멀리 보내요. 손끝, 엉덩이 서로 멀리 멀어진다는 느낌. 자, 팔꿈치 접혀 있지 않아야 되고요. 팔꿈치를 최대한 펴주시고 손가락 끝도 더 멀리 보내주세요. 자, 이때 복부를 더 납작하게 집어넣어주시면 골반 쪽까지 느낌이 올 겁니다. 다시 제자리 와주시고 한 번 더 갈 거예요. 오른손 내려주고 왼손가락 끝 멀리 보내세요. 복부 힘 주셔야 돼요. 손가락 끝 더 멀리 보내요. 손끝 찔러주고 있는 상태에서 양쪽 가슴이 오른쪽 바닥으로 향하게 돌려보세요. 자, 이때 손에 힘 풀리지 않아야 돼요. 왼쪽 손가락 끝 더 멀리 보내요. 가슴이 바닥으로 향하게 한 번 더 더 돌려주시면 자, 등 뒤쪽 비스듬히 스트레칭이 될 거고 다시 시선이 천장 쪽으로 향하게 몸을 천천히 돌려요. 자, 조금 더 돌려줍니다. 다시 한 번 더 양쪽 가슴이 바닥을 향하게 돌려요. 손끝 계속 멀리 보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다시 가슴 천장 쪽을 향하게 돌려요. 시선 따라갑니다. 한 번 더 갈 거예요. 다시 양쪽 가슴이 바닥을 향하게 돌려주시고 손끝 계속 밀어내요. 둘, 셋. 다시 천장 쪽을 향하게 돌려줬을 때 시선 따라갑니다. 하나, 둘, 셋. 제자리. 양손 옆으로 나란히. 반대편도 똑같이 들어갈 거예요. 왼쪽 손바닥 바닥에 내려주시고 오른손가락 끝 멀리 보내요. 시선 정면 쪽을 먼저 봐주시고요. 왼쪽 어깨 끌어내려요. 왼쪽 옆구리 더 찝어주시고 오른쪽 손가락 끝 멀리 보내주는데요. 엉덩이랑 손끝이랑 서로 멀리 보내주세요. 다시 제자리 왔다가 내쉬면서 왼손 바닥, 오른손가락 끝 멀리. 엉덩이 뛰지 않아야 되고 팔꿈치 더 펴주세요. 팔뚝이 우리 귀 쪽 라인까지 좀 더 올 수 있게끔 가까이 더 가지고 와주세요. 한 번 더 옆구리가 더 많이 늘어난다는 느낌이 들 겁니다. 제자리 왔다가 한 번 더 갈게요. 다시 왼손 내려주고 오른손 끝 멀리, 손끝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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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주세요. 하나, 둘, 셋. 자, 그 상태에서요. 양쪽 가슴이 바닥으로 향해 천천히 돌려요. 자, 이때 오른손 힘 풀려 있는 게 아니라 손가락 끝 더 멀리 보내주세요. 등 뒤쪽으로 비스듬히 스트레칭 돼야 되고 다시 천천히 가슴이 천장 쪽을 향하게 돌려요. 시선 따라갑니다. 하나, 둘, 셋. 다시 가슴 바닥을 향하게 돌려요. 오른손 계속 멀리 찔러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다시 시선 천장, 가슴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마지막 한 번 더 갑니다. 양쪽 가슴 바닥. 자, 오른손 한 번 더 멀리 찔러요. 하나, 둘, 셋. 다시 정면을 봐주시고 양손 옆으로 나란히 해서 상체 일으켜 세워주세요. 손 내려줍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다리 발바닥을 서로 마주보면서 붙여주세요. 양손은 뒤쪽에 손을 깍지 껴주실 거고요. 자, 깍지 끼고 있는 손을 밑으로 잡아 당겨주면서 양쪽 어깨를 활짝 열어주세요. 자, 활짝 열어주게 되면 날개뼈끼리 맞물려 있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시선을 천장 쪽 바라봐 주시고 가슴을, 윗가슴을 살짝 더 위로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쭉 잡아 당겨줍니다. 등 쪽 부분까지, 허리 쪽 부분까지 같이 올 거예요. 자, 여기서 양손을 깍지 끼고 있는 상태에서 천천히 손을 위로 올려주면서 동시에 상체는 아래로 내려요. 상체 무게를 조금씩 조금씩 밑으로 더 내려줍니다. 자, 양손이 더 위로 올라가실 수 있는 분들은 좀 더 위로 더 멀리 보내주세요. 자, 이때 머리 힘 풀어주셔야 돼요. 머리가 바닥에 퉁 떨어뜨려 줄 수 있게끔 내려주시고 손은 좀 더 멀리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다시 손 내려주면서 상체 천천히 이렇게 세워서 정면 쪽을 바라봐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위로 천장 위로 바라봐 주는데 어깨 풀려 있는 분들은 다시 어깨 활짝 열어주세요. 위쪽 가슴이 천장 위로 향할 수 있게 더 멀리 보내줍니다. 다시 손을 위로 올려주고 상체 아래로 내려주세요. 머리 힘 풀어주시고 팔을 더 위로 멀리 보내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요. 양손을 오른쪽 방향으로 떨어뜨려주면 시선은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바라봐주죠. 다시 천천히 반대쪽으로 돌려요. 자, 이때 왼손으로 오른손을 좀 더 더 잡아 당겨보세요. 오른쪽 어깨 앞쪽 줄이 늘어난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다시 반대쪽. 오른손으로 왼손을 좀 더 더 잡아 당겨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반대. 다시 제자리에서 상체 일으켜 세워줍니다. 정면 보기. 자, 손 내려주시고 다시 편하게 자세 잡고 시선 정면. 양손을 머리 뒤통수에 깍지 껴주시고 자, 이제 목 스트레칭 갈 겁니다. 허리는 곧게 펴져 있는 상태예요. 천천히 턱을 당겨주면서 시선 아래로 내려주고 양손은 머리 뒤쪽에서 밑으로 지그시 눌러요.
너무 세게 누르면 목 다칠 수 있어요. 천천히 무게를 실어서 목 뒤쪽 근육을 늘려줍니다. 하나, 머리 힘 풀어놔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다시 시선 정면을 봐주시고 다시 한 번 더 턱 먼저 당겨주시고 다시 하나씩 하나씩 머리 뒤쪽, 목 뒤쪽 근육을 늘려주세요. 양손으로 머리를 살짝 지그시 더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정면을 바라봐 주세요. 오른손은 내려주시고 왼손은 오른쪽 머리 옆쪽에 시선 정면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동시에 가주셔야 돼요. 오른쪽 어깨 내려주고 왼쪽 목, 머리를 왼쪽 방향으로 쭉 늘려요. 머리랑 어깨랑 동시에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풀었다가 한 번 더 갈게요. 다시 머리 옆쪽으로 어깨는 밑으로 내려요. 머리랑 어깨랑 동시에 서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어깨를 더 밑으로 끌어내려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정면. 자, 이번에는 시선을 왼쪽 가슴 쪽을 한번 바라봐 보세요. 그럼 머리가 살짝 돌아가 있는 상태에서 아래로 떨어뜨려져 있죠. 자, 이 왼손을 머리 옆쪽이 아니라 살짝 뒤쪽으로 내려놓고 다시 아까랑 똑같아요. 자, 머리를 밑으로 내려주면서 동시에 어깨 밑으로 끌어내려요. 자, 아까랑 느낌이 달라요. 우리 목 뒤쪽 사선으로 살짝 스트레칭 된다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풀었다가 한 번 더 다시 머리랑 어깨랑 서로 동시에 움직여주세요. 서로 멀어진다는 느낌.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바꿔서 반대쪽. 정면 보시고 오른손은 왼쪽. 자, 머리, 어깨 서로 멀리 늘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풀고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서로 멀리 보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에서 시선을 오른쪽 가슴 아래. 자, 손의 위치 살짝 바뀌어요. 머리 뒤쪽으로. 자, 다시 머리랑 어깨랑 서로 멀리 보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풀고 한 번 더 갈게요. 다시 머리랑 어깨랑 서로 멀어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손 내려주세요. 자, 오늘 동작 저와 함께 여기서 이제 끝났습니다. 어, 정말 간단한 스트레칭이었는데 어, 운동하기 전에 저, 제가 알려드렸던 이 동작을 먼저 풀어주시고 난 다음에 운동을 하시면 어, 가볍게 운동을 하실 수 있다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음, 우리 목이랑 어깨 많이 좀 걸리신 분들은 이 동작을 꼭 매일매일 꾸준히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